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에 있는 신축빌라 방 네 개짜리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담보실입으로 사천만 원이면 들어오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구조 자체가 정말 아파트형 형식으로 나와져 있고, 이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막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 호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이 집에 대한 메리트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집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키 큰 장 세 개로 되어져 있고, 중간에 허리 선반, 밑에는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 년동 슬라이딩 도어를 딱 닫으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고요. 자, 들어오자마자 이런 구조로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앞에 주방이 이렇게 살짝 가려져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 주방도 사이즈가 크게 나와 있어요. 자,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져 있어서 이 집에 대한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이쪽에도 방이 있고, 욕실, 방, 이렇게 해서 방이 총 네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하나, 그 다음에 조그만한 미니 테라스도 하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공원에다가 호수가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아주 좋은 것 같고요. 인테리어 자체도 미니멀하고 모던하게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화이트 톤에다가 우물형 천장도 약간 이렇게 재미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굴곡도 따로 더 주고 실링팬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것도 이 집 인테리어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이쪽 보시면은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고객님이 가구 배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사 인용 소파 지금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실링팬 설명드렸고요. 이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원이 있고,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은 이제 호수가 이어져 있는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아트 월 쪽에 보시면은 비디오폰 컨트롤러, 보일러 컨트롤러, 각종 조명 스위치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주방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주방 자체가 사이즈가 굉장히 길게 되어져 있어요. 자, 대면 형식으로 되어져 있지만 거의 주방과 거실 분리 느낌으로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거실 끝과 주방 끝 자체가 길이가 엄청 길게 되어져 있습니다. 한 칠 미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자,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조명도 이렇게 이쁘장하게 심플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상부장 이렇게 쭉 한번 보시고요. 하부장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밥솥 아니면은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저기도 콘센트도 총 네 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콘센트나 이런 게 부족할 리가 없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싱크볼 사각으로 되어져 있어서 조금 더 깊이감이 있게 되어져 있어요. 자, 이쪽 보시면은 삼구 가스레인지가 되어져 있습니다. 가스관이 있어서, 자, 이 가스레인지 쓰기 싫으신 분들, 사용하기 싫으신 분들은 요걸 걷어내시고, 자, 삼구 인덕션 아니면 하이라이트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방창이 굉장히 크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말 불스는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환기도 엄청 잘 될 것 같고요. 자, 냉장고는 어떠느냐? 자, 냉장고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은 양문형 냉장고 큰 거 두 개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옵니다. 제가 아까 대략적으로 사이즈를 재봤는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이천칠백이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냉장고 양문형 세 대까지 놓을 수 있지만은 그러면 통로가 여기가 좁기 때문에 한 두 대 정도 양문형으로 두 대 정도 놓으시면 충분하게 될 수 있고요. 키친핏 삼 단 냉장고 있어요. 그거 놓으시면은 여유롭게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안방 설명드릴게요. 자, 파우더룸 겸 이렇게 여기 들어오자마자 입구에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 안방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열두 자 이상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 부분이 열두 자 이상이고요. 보시면은 여기 욕실이거든요. 부부 욕실 부분도 간섭 없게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붙박이장 설치하실 때는 충분히 넉넉하고요. 기존에 사용하셨던 장 갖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양변기, 세면대, 위에 샤워기, 그 다음에 수납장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깔끔하고 모던하게 화려하지 않게끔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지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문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이 문 몰딩이 엄청 액자 몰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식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엄청 고급지고 슬림하게 보입니다. 두 번째 방 갈게요. 자, 두 번째 방에는 방 베란다가 같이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쓱 보실게요. 여기도 사이즈 제가 재놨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자, 방 베란다 보시면은 이쪽에도 수전이 있고 이쪽에도 이런 식으로 수전이 있습니다. 수전은 두 개, 위에 빨래 건조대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자, 이 앞쪽에 보이는 방이 세 번째 방인데 그 옆에 메인 욕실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여기는 메인 욕실이고요. 자, 메인 욕실이 생각보다 좀 사이즈가 괜찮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부스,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 젠다이 시공되어져 있고 세면대, 양변기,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장까지 같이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저 앞에 보시면 코너 선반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아까 미니 테라스 있다고 했는데요. 여기 세 번째 방에 미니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도 있으면 좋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조그만하게 미니 테라스가 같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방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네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이제 뭐 자녀방으로 테마로 꾸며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뭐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오늘 안산 단원구 고잔동에 있는 공원 바로 앞에, 호수공원 쪽에 바로 앞에 있는 신축 빌라 방 네 개짜리 현장입니다. 자, 담보대출만으로도 실입주 사천만 원이면 들어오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보시다시피 정말 아파트형 구조로 잘 나온 구조입니다. 자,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우측 상단번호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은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더 많이 있으니까 그 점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